박상돈 천안시장의 당선 무효가 확정됐습니다. 대법원은 공직선거법 위반 등의 혐의로 기소된 박 시장의 재상고를 기각하고 징역 6월에 집행유예 2년을 선고한 원심을 확정했습니다. 박 시장의 혐의는 크게 두 가지였습니다.
할게요.
지난 2022년 지방선거 과정에서 공무원을 동원해 기가돈이라는 홍보 동영상을 제작하게 하고 선거 공보물에 게재한 실업률과 고용률 순위에 50만 이상 인구 기준을 누락해 허위 사실을 공표했다는 겁니다.
기가 돈이다 여가 준비 천안의 여가를 즐길 수 있는 곳 만들어.
앞서 1심 재판부는 두 혐의를 모두 무죄로, 반면 2심 재판부는 모두 유죄로 판단했습니다. 파기환송심에선 허위 사실 공표 혐의를 무죄로 판단해 형량이 줄었지만 당선 무효형을 피하진 못했습니다. 박 시장은 청사를 나가기 전 브리핑실을 찾아 사법 리스크로 소임을 다하지 못해 시민들께 송구하다고 말했습니다. 박 시장이 물러나면서 민선 8기 천안시정은 김석필 부시장 권한대행 체제로 전환됐습니다.